안녕하세요. 김유미 노무사입니다. 지각, perception의 개념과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각이란 개인이 속해 있는 환경으로부터 오는 자극을 선택하고 조직화하며 해석하는 총체적인 심리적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은 사실 그 자체가 아니고 사실에 대한 지각, 즉 지각된 세계의 기초를 두고 행동을 하기 때문에 조직 구성원의 지각은 중요합니다. 지각을 조직 환경에 구체적으로 적용해보면 특히 다음과 같은 점에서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 경영자는 지각된 세계와 실제 세계 간에는 차이가 있음을 인식하고 경영자와 종업원의 지각 세계를 동일시하는 오류를 범하지 않도록 해야 하며, 특히 종업원을 선발하고 배치하거나 능력과 성과를 평가할 때 공정하고 정확한 지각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각이 인적자원의 효율성 및 조직 유효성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지각은 조직 활동에서 인간관계의 출발점이 되고 커뮤니케이션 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셋째, 부서 간, 이를테면 생산부서와 영업부서 간, 라인 부서와 스태프 부서 간, 그리고 노사 간에도 지각의 차이에 따라 큰 오해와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